안녕하세요. 미라클 테이블 유소년부 김소연 선생님입니다. 오늘 유소년부 친구들과 쿡방을 하게 됐는데요. 한 명씩 이름 말해주세요.
김찬준이라고 합니다.
세지우이라고 합니다.
예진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랜만에 만났죠?
오랜만에 만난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장갑을 한번 껴볼까요, 먼저? 뭘 만들 것 같아요?
꼬마김,
맞았어. 김을 한 장씩 가져올게요. 찬준이 한 장씩. 그래서 자기 그릇 앞에 내려놓고 조금씩 덜어와서 김에 발라줄 거예요.
밥을 발라줘요.
끝에 조금만 남기고 문질러주면 돼요. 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찬준이 여기 밥으로 그림을 그린 것 같아. 당근은 두 개밖에 없네? 당근 안 좋아해?
네.
안 좋아해? 돌돌돌돌 말아볼까? 오, 밥을 풀처럼 붙여주는 거야. 완성! 김밥 같은 게 좋아요? 면 같은 게 좋아요?
국수, 라면.
국수?
라면이요, 저도.
짜장면? 맛있겠는데? 잘 싸고 있어요.
너무 많이 나왔나?
조금 조금씩. 엄마가 요리하는 거 도와준 적 있어요?
네, 쿠키,
오늘 만들 거야.
섞는 거예요, 이렇게.
오. 요리하실 때 엄마 모습은 어떤 것 같았어요?
대충 하고 빨리 먹으러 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뭐예요?
장조림이요, 장조림.
아, 장조림 맛있.
오. 코로나라서 학교도 자주 못 가고 교회도 자주 못 나와서 매일 가요?
학교 매일 가는데.
비건.
교회도 오랜만에 나와서 하니까 좋죠?
네.
이런
집에서 예배 드릴 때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어쨌어요.
매주 온라인으로 예배 드렸어요?
안 드릴 때도 있고 드릴 때도 있어.
그쵸? 제일 관심 있는 게 뭐예요?
게임. 아까 3시간 이상 하면서 가요.
오빠랑 싸우면 조심해요.
아, 내일 예상이 맞아요.
<laughs> 오빠랑 싸우는 거 말고
동생이 동형이어서 놀아요.
같이 놀아요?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
교회에서 집에 안 와도 돼요.
그럼 안 좋은 점은 뭐 같아?
없어요.
예진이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느낀 적이 있었어요?
어쨌어요.
아니, 있어요.
헉, 언제?
집에.
기도할 때?
눈 감을 때 선생님이 와서 있는 것 같아요.
눈 감을 때 하나님이 왔었던 것 같아요? 헉, 이야, 지우는?
없어요.
없어요, 아직? 그럴 수 있어요. 다 됐다. 와, 힘들었죠? <laughs> 기대되죠? 무슨 맛일지? <laughs> 엄청 뜯어먹는데요, 고기처럼? <laughs> 친구들도 먹어봐요. 맛있는데?
제일 작아도 돼요?
제일 주고 싶은 사람 누구예요, 찬준이는?
아빠, 엄마. 형은 너무 싸워서 주기가 싫어요.
형들은 너무 싸워서 주기 싫어요? 지우가 만든 거 누구 주고 싶어요?
엄마, 아빠, 할머니.
예진이가 만든 거 누구 주고 싶어요?
엄마, 아빠, 동생들.
다들 가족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예뻐요.
가족이라고 말하지 그래?
따로따로 말할 수도 있죠. <laughs> 지우야, 맛있어?
고기 뜯어먹듯이 먹어. <laughs> 친구들 만나서 얼굴도 보면서 요리하니까 너무 즐거웠어요. 현준이는 어땠어요?
그냥 좋아요.
지우는 오늘 어땠어요?
요리하는 게 재밌었어요.
또 오랜만에 교회에 와서 좋았죠? 예진이는 오늘 어땠어요?
김밥 만드는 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우리 현장 예배에서 못 만나도 온라인 예배를 꼭 같이 집에서 드려야 돼요. 현장 예배 못 나오는 친구들은 미라클 테이블 안녕!
앱솔. 안녕하세요.
유소년부 부장 김성호 집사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만들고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기소개 좀 할까요?
김찬호입니다.
김소향 선생님입니다.
정다연입니다.
김리아입니다.
파스타는 면 삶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끓는 물에 삶은 다음에 면끼리 붙지 않으라고 기름을 뿌려주고요. 참이나 소금 좀 줄래? 소금은 한 꼬집 반 정도 넣고요. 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학교 몇 번 해가?
두 번 돼요.
코로나 이전에, 이후에 변화된 점이 뭐라고 생각해?
쉬는 시간이 방역 시간 딱 5분.
방역 시간이.
저희는 소스를 만들 건데요. 나연이가 올리브유를 뿌려주세요. 한 바퀴. 오, 그냥 콸콸콸 돼 있어요. 같은 친구. 볶아줘, 친구. 오케이. 나연이는 먹기 좋게 이거를 썰어주세요. 칼질을 너무 잘하는데요? 우리 코로나가 없었을 때가 가장 그리울 때가 언제야? 리아는
가족들이랑 수영장이랑
여행 갈 때요.
가족들이랑 여행 갈 때. 다연이는 언제야?
애들이랑 놀이터에서 막 맛있는 거 먹고 뛰어놀 때.
일단 리아가 조금만 넣어줘볼까?
써는 거 바꿔서 하고 싶어.
그래. 먼저 해서 나연이처럼 썰면 돼. 아, 안 해보신 것 같은데. 어떤 요리 해봤어요, 나연이?
스팸.
나연이는 해본 요리 있어요?
칼국수 면 자르는 거랑 두부랑 파 같은 거 썰어봤어요.
와, 라면도 끓일 줄 알아요? 오.
이번에 이제 또 삶을 거니까 아빠가 직접 요리해서 준 적이 있어요? 아빠가 해주면 기분이 어때?
익숙하지 않아요.
찬민이가 지금까지 음식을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많이 했어요.
라면은 끓일 줄 알아요?
네.
밥은 못하지.
볶음밥 할 수 있어요.
볶음밥? 굉장하네. 면이 좋아, 밥이 좋아?
밥이요.
라면은 끓일 수 있어?
아니요.
아빠가 라면 좀 끓여줘, 가끔?
아니요.
집에서 근데 라면 먹는 거 엄마가 허락해?
네.
엄마가 무슨 반찬 많이 해주니?
고사리.
아, 고사리. 자, 우리 누가 좀 뺄까? 옳지.
오!
<laughs> 삶아볼까?
자리 체인지네.
볶는 거는 우리 친구들 해. 아, 이건 이제 같이 볼까, 형이랑.
요즘 가장 고민되는 거 있는 사람.
성적이요.
우리 리아는?
학교 시험.
다들 성적이네. 나연이는?
없어요.
없어요? 관심 있는 거 뭐라 했지?
틱톡이요.
리아랑 같이 찍는 거야?
네. 밖에서 노는
노는 거? 우리 나연이는 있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기도하고 먹자. 맛 어때?
솔직하게 평가해도 돼요? 100점 만점에 몇 점?
95점. 찬우 몇 점? 50 몇 점? 어우, 찬미는?
40점. 아, 맛있어요. 100점.
아닌 것 같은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 집에서 예배 드릴 때 힘든 점은 뭐가 있을까?
얘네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laughs> 찬우는 요새 고민 있는 게 뭐야?
없어요.
좋겠다. 고민 없어서. 다 먹었습니다.
왜 다 안 드세요?
배불러서. 양이 많은 거야, 이거.
맛이 어때요? <laughs> 몇 점이야? 100점 만점에? 6점?
100점 만점에 80점?
아연이 너무 적게 주신 거 아니야?
그러면 110점? 85.
선생님은 50.
오.
집에서 예배 드릴 때 힘든 점.
영상으로 선생님들이 나오는 게 실제로 보고 싶은데, 근데 목사님이 춤춰요.
목사님이 자꾸 춤을 춰요? 너네 로제라고 알아?
아, 네.
뭐랑 뭐랑 섞은 걸까?
카레. 체다 치즈.
우유랑 토마토랑 섞은 거?
토마토랑 크림 섞은 거.
선생님은 로제 좋아해. 그래서 남은 소스는 밥으로 한대. 리조또. 하나님이 계시구나 느낄 때가 있어? 선생님은 어렸을 때 아끼던 물건이 있었거든? 그걸 엄마가 다른 친구를 주자고 했어. 너무 속상했는데 그냥 줬어. 그랬더니 똑같이 그날 그게 선생님한테 선물이 들어왔어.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나한테 이걸 또 선물로 주셨구나 생각했거든? 우리 다연이나 리아나, 나연이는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어?
잃어버린 물건을 맨날 기대해서 찾아달라고 그래요. 네, 그러면은 항상 어딘가에 있어요.
다연이는 그런 경우가 있어?
별로 없어요.
그거 먹어보자, 우리. 어때?
전부 칠 때 만나요.
저도 맛있어요.
소감 한마디씩 할까요?
오늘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선생님은 이런 기회를 좀 더 우리 좋아하는 음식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고민거리는 무엇인지 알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재밌어.
재밌었어요? 리아나.
재밌었어요. 여자들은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거의 안 했다고요?
재밌었긴 했어요.
둘이 하트 한번 해준다며요. <laughs> 하트 한번.
미라클 테이블.
미라클 테이블 안녕!
립싱크 했어요. <laughs> 어쩌?